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.
아, 당연하지. 현실 반영이라고 롤은. 아주 잘 커주마. 마치 나처럼. 어? 간다, 가는 중, 가는 중.
분노는 목적 일으킬 뿐이요.
랜턴, 랜턴, 랜턴! 가는 중! 힐, 이동 속도! 아, 적, 적 heal, no heal, 적 no heal. Nice! 어? 크, 좋았다.
날 보시오.
이렙 갱 간 보람이 있구나. 아무것도 안 했지만. 가보자, 가보자. 왜, 왜, 왜? 아니, 난 나보다 약한 자의 말을 듣지 않는다.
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.
가자! 뭐 도망가! 어? 따라가는 게 두 명이라고. 이대로 이 빠른 이동 속도를 활용해서, 어?
못 보셨소.
잘가. 너는 가지만 나는 top을 간다. 너는 도망가지만 나는 갱을 간다.
바위도 뚫는 그 마음.
이게 정글 차이가 아님 뭐임? 어, 이게 정글 차이가 아님 뭐냐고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.
말파야! 감! <laughs> 감! 궁 받고 장렬하게 산화해라. 나를 위한 어 걸음이 되어라. 어? 아니, 이걸 도망간다고 이 개피를 남기고? 개쫄보 top laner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인데. 아, 이거 아, 주인공이 내가 아닌 것 같아. 간다 간다. 주인공 간다. 아, 아, 다 해라. 그래, 너희가 다 해라. 너희가 주인공이다.
아픈 효를
아니, 정글만 돌고 있으면 적들이 하나씩 죽어나가. 이렇게 <laughs> 갈 필요도 없어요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씨, 갈 필요가 없다니까.
시작하겠소.
<laughs> 아무도 모를 때.
못 보셨소.
맛있다. 아무도 안 볼 때 이런 거 먹고 커야지. 그래야 주인공 할 수 있다고.
자만심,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어! 좋다. 오케이, 삼백 원. 좋았어. 뭐야. 화이팅. 걔 맛없는데.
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.
어, 지게는 졌네. 그렇다면 잠깐만. <laughs> 어, 라인 밀어드릴게요, 미드님. 야, 맞짱 떠. 안되겠어. 나 할 거 없어 이제. 이 퇴로 차단하는 디테일. 뒤로 가도 포탑이 없다. Q 써 빨리. 오케이. 넌 뒤졌다. 궁 쓸 때 탁.
<laughs> 오케이, 이런 거라도 해야지. 너네 뭐야? 아, 나 지금 그웬이랑 놀고 있는데 씨, 쟤네는 넥서스랑 놀고 있네. 끝내 끝내. 아이, 딱, 딱 재밌는 시간인데 이제. 어? 아, 잘 컸는데 마이. 아이, 버스. 나이스. 숨만 쉬겠습니다. <laughs>
진짜 이럴 거야?
뜨시. 아, 이거 전멸 Q 하면 딸 것 같은데. 아, 아이씨, 숨만 쉬자고 했잖아 멍청아. 왜 깝치다 죽냐고.
되는 게 얼마나.
가는 중 가는 중. 우리가 훨씬 쌤.
사람 하나만 가지고
이 새끼가 자꾸 뒤에서 콕콕 찔러대. 어? 나이스. <laughs> 넌 뒤졌다. 어? 이 녀석아. 어? 까불어 씨, 꼬맹이 새끼. 어? 가는 중. 어, 조금만 기다려. 아니, 안 되겠는데.
자신의 자를 만나기.
어디를? 계속하자, 계속해. 일로와. 아, 좋아. 다 뒤졌다. 요네의 킬은 더블 육 킬 육백 원. 아, 삼백 원. 나랑 이 라이벌 관계를 가지려고 하지마, 백스야. 니가 나보다 셀 것 같아? 넌 짤짤이 one tool이라고. 얍사봐. 야, 잘 봐. 딱대 딱 봐, 잘 봐. 미드 라이너의 자존심. 핑와 삼십 원. 그 복귀도 멋있다. 아, 자꾸 핑와를 박아. 너가 지킬 수 있을 것 같아? 어? 핑와를 박으면 너가 지킬 수 있을 거 아니냐고. 잘 봐라. 어? 너의 핑와 잘 보고 있어. 어, 맞고 싶지? 안 돼, 임마. <laughs> 어? 개빡쳤다, 백스. 엥? 아야. 귀여워. 케인아, 너 여기 있지? 케인아, 마 여기 내 땅이야. 어?
컷. 잘 먹을게 케이나. 막 강한 미드가 강한 정글을 만드는데 어? 너네 미드는 약골이라고. 아, 이 녀석이 자꾸 안 맞아 임마.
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.
어?
복무하는 방법은 똑같지만
<laughs> 어, 한번 막아보겠다고. 갑니다! 안돼 임마! 너도 알고 있잖아. 너는 나한테서 이 핑와를 지킬 수가 없어! 왜 자꾸 억지를 부리는 거야? 포기해. 돈 아껴야지 임마. 칠십오 원.
이 가면
가고 있긴 한데 안 될 것 같아. 뭐야, 야. 미안. 넌 갇혔어. 어? 간다. 아. 어, 내가 이번에 내가 <laughs> 비켜, 비켜! 막아, 너가 막아! 으, 너가 막아!
수없이 많은 가면이
으, 살았다. 비읍. 간다. 어, 아. 철갑궁의 복수! 용서할 수 없다. 뭐야, 뭐야? 왜 이렇게 많아, 씨. 나의 희생! 나의 희생! 복수해줘, 친구들. 아, 두 명? 아, 이 킬? 아쉬운데. 어? 이걸 들어와. 미쳐가지고. 구호! 그래, 나 하나 잡으려면 네 명은 죽어줘야지 이게 수비가 맞지. 좋았다.
저들의 진심을 볼 수
애쉬 궁? 애쉬 궁? 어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 분명 맞았잖아. 이런 사기챔을 보았나. 야, 넌 뭐해? 아, 나 멀어. 어? 우리 팀의 에이스 핵심. 아, 기다려. 나 없이 하지 말라고. 형, 형 간다. 어? 따, 아따, 아따, 아따. 아따. 간다! 파하! 따! 쩔었, 쩔었다! 지렸다! 나를 찬양해라, 얘들아. 어딜 도망가. 컷! 어, 뭐야, 왜 안 죽어? 애쉬! 까비. 그렇지. 아, 좋았다. 이게 미드의 클래스. 아무리 던져도 클래스가 살아있다 이 말이죠. 중요할 때 한번 끝내.
구질구질하다 얘들아. 안돼, 잠깐만. 나이스. 늦었어 임마. 끝내! 오케이. <laughs> 캐리.